여기 한국으로의 귀화에 성공했다는 터키 출신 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한국 여권으로 독일에 입국함과 동시에 황당한 대우를 받고 눈시울을 붉히고 말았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 여권 순위 3위권에 달하는 강력한 파워를 가진 한국 여권은 어딜 가나 좋은 대우만을 받을 텐데 그렇다면 그녀는 대체 무슨 일을 겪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터키 출신의 제이넵이라고 합니다. 사실 터키는 몇 년 전 튀르키예로 국호를 변경했지만 전 세계에서 변경된 국호를 사용해주는 사람들은 한국인들밖에 없어서 저는 한국에 엄청난 고마움을 느끼고 있는데요. 저와 이런 한국과의 인연은 꽤 오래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제 증조할아버지가 6.25 전쟁 참전용사시고 한국을 위해 용맹하게 싸우고 돌아오신 증조할아버지께서는 마을 사람들에게 평생 동안 존경을 받으셨거든요. 그래서인지 저 또한 자연스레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어렸을 때부터 한국 드라마 등을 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 한국에 대한 사랑은 한국 회사에 취업을 해서 한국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꿈까지 꾸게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늘 한국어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제 꿈이 항상 순탄하기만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터키 사람들 대부분은 한국에 대해 아주 우호적이지만 가끔 무지한 사람들 때문에 곤혹스러울 때도 있었거든요. 제가 한국어를 공부하다 보면 지금 중국어를 공부하는 거냐며 한국이나 중국이나 다 똑같은 나라 아니냐며 이상한 소리를 하는 사람도 있었고 요즘 중국의 성장세가 심상치 않은데 굳이 중국 말고 한국에 갈 이유가 있냐는 오지랖을 부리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저는 그럴 때마다 더욱 학업에 열중했고 결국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한국 회사에 취업하게 되어 꿈에 그리던 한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처음 가본 한국은 역시나 정말 놀라운 나라더라고요. 한국은 어딜 가나 새로운 기술로 가득했고 모든 것이 최첨단화되어 있었거든요. 가장 놀라웠던 건 한국인들은 이러한 인프라들을 마치 당연하다는 듯 능숙하게 사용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마트에서 장을 볼 때부터가 그랬습니다. 한국의 마트에서는 직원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었고 한국인들은 노인들조차 능숙하게 최첨단 기술을 이용하고 있었거든요. 일단 마트 입구의 대형 키오스크에서 내가 원하는 상품이나 어떤 카테고리의 제품을 구매할 건지를 말해주면 키오스크가 상품이 진열된 곳의 위치를 저절로 알려줘서 길을 헤맬 필요가 없었는데요. 저는 이러한 놀라운 기능을 한국인 할아버지께 배웠을 정도로 한국의 노인들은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데 전혀 두려움이 없더라고요. 또한 한국 마트에서는 상품 매대 앞에 있는 QR코드만 한번 스캔하면 세계 각국의 언어로 번역된 상품 설명을 받아볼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신기했는데요. 터키에서는 이러한 최첨단 시스템은커녕 애초에 키오스크조차 없고 일부 지역에서는 스마트폰을 가진 사람들조차 드문 그야말로 인프라 사막이라 도저히 이러한 모습을 구현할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한국의 이러한 놀라운 기술을 처음 경험해본 저는 마치 처음 불을 다루게 된 원시인처럼 화들짝 놀라며 정말 한국과 터키가 같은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게 맞나 싶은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한국에는 배달 인프라 또한 매우 우수하게 갖추어져 있어서 마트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굳이 무겁게 집까지 들고 갈 필요가 없다는 점도 매우 놀라웠는데요. 어떻게 마트에서 구매한 것들을 당일 바로 집으로 배송시켜 줄 수가 있는지, 터키에서는 아무리 빠른 택배 배송도 한 달은 좋게 걸리고 택배 도난 사고도 잦아서 배달시킨 제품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지조차 확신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러한 믿기지 않는 서비스가 너무도 당연하게 여겨지고 있다는 점은 정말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은 느낌마저 들더라고요. 물론 터키와는 비교도 안 되는 급여 수준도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사실 저는 명절 때마다 가족들을 만나러 터키로 향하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주변 친구들은 왜 중국에 가지 않았냐며 한국의 급여 수준은 터키와 별반 다르지 않지 않냐며 이상한 소리를 해댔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들에게 한국에서는 아르바이트만 해도 터키의 웬만한 대기업 직원들보다 몇 배는 많이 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주자 그저 조용해질 뿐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한국 생활을 이어나가던 중 저는 같은 회사 동료인 한국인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나이가 13살이나 많았지만 배려심 많고 다정한 한국 남자의 매력은 그러한 나이 차이를 무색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더 이상은 저를 놀래켜줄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한국은 제가 아이를 낳자마자 더한 충격을 안겨다줬는데요. 정말 아이 키우기에 이만한 나라가 없을 정도로 한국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일단 한국인들은 아이와 함께라면 누구라도 저희를 귀빈 대우해줬는데요. 한국은 연장자가 존경받는 문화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한 어르신들조차 제 아이만 보면 자신의 자리를 양보해준다거나 사소한 배려들까지 전부 베풀어줬거든요. 아이가 커가면서도 저는 한국의 많은 인프라 덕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일단 지하철부터가 그랬어요. 언제 한 번은 아이와 함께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막상 개찰구에 도착해보니 정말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바로 한국의 개찰구는 너무 높아서 키가 작은 아이가 지나가기엔 도저히 무리였거든요. 사실 터키에서는 지하철 무임승차가 너무나도 흔하고 그래서 아이를 안고 몰래 지하철에 탑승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저는 한국도 마찬가지로 적당히 눈치를 본 뒤 아이와 몰래 통과하는 구조인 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죠. 그런데 제가 그렇게 개찰구에서 어리둥절해하고 있자 어떤 한국인 남성이 다가오더니 아이는 맨 끝에 별도의 개찰구를 통해 입장하면 된다는 이상한 이야기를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정말로 딸과 함께 통과한 개찰구에서 딸은 별도로 카드를 찍지도 않았는데 자동으로 인원수가 카운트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스마트워치와 연동된 결제 시스템을 통해 자동으로 딸의 지하철 요금을 계산할 수 있었죠.
저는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름 한국에서 수년 동안 살았던 저였지만 이런 믿기지 않는 기술은 또 처음 봤거든요. 한국은 정말 눈 깜짝할 새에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내고 있었고 이 나라는 끊임없이 전 세계의 첨단 기술 흐름을 선도하는 엄청난 나라였던 것이죠. 하지만 놀라운 점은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딸과 함께 지하철에 탑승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딸이 외마디 비명을 지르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깜짝 놀라 그녀가 왜 그러나 봤더니 지하철은 딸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귀엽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이 애니메이션 지하철은 몇 년 전에 아이들을 위해 꾸며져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최근에 다시 이벤트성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했는데요. 이 지하철 안에는 아이를 위한 포토존까지 설치되어 있었고 딸은 이러한 지하철의 귀여운 모습에 좀처럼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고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런 딸을 진정시키려고 애썼지만 그건 정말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공공장소에서 시끄럽게 구는 딸에게 면박을 주거나 차가운 눈초리로 쳐다보기는커녕 전부 사랑스럽다는 듯 따뜻한 미소를 보내줬는데요. 심지어 딸이 캐릭터가 랩핑되어 있는 자리에 앉고 싶다는 듯 뚫어져라 쳐다보자 그 자리에 앉으신 어르신은 껄껄 웃으시며 자신의 자리를 기꺼이 양보해 주시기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냉큼 자리에 앉는 딸에게 그건 예의가 아니라고 훈육했지만 어르신은 한사코 됐다고 말씀하시며 자신의 가방에서 초콜릿과 사탕까지 꺼내서 주고 가시더군요. 저는 남의 아이더라도 자신의 아이처럼 잘 대해주는 한국의 문화에 엄청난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그날의 딸과의 외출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제게 중요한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건 바로 회사에서 제게 서유럽으로의 파견 기회를 준 거였는데요. 사실 저는 중동 및 터키 지역을 담당하고 있었지만 하필 회사의 대규모 인사이동 직후에 대형 계약을 하게 되어 인력이 부족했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영어를 가장 잘하는 제가 기회를 받게 된 거죠. 이건 굉장히 좋은 기회였지만 막상 수락하려니 두려움도 들더라고요. 사실 저희 아빠는 독일 법인의 글로벌 기업에 재직하셨고 그래서 서유럽 웬만한 국가들은 거의 다 경험해 보셨는데요. 저 또한 종종 아빠와 함께 비행기를 타고 더 넓은 세상을 구경했죠. 하지만 저는 더 넓은 세상은커녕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만을 뼈저리게 느껴야 했습니다. 서유럽 사람들은 터키인인 저희를 같은 사람으로조차 대우해주지 않았거든요. 일단 저는 공항에서부터 형편없는 대우를 받아야 했는데 이들은 제가 터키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예비 범죄자 취급을 했고 심지어 과도한 pat-down 검사까지 시키더라고요. 보통 pat-down 검사는 동성끼리 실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선진국 출신의 사람들에겐 이러한 검사를 생략하거나 원칙대로 동성끼리 검사를 실시했지만 터키를 비롯한 경제 수준이 떨어지는 나라 출신의 사람들은 조금 달랐습니다.
저희는 한데 모여서 남자 보안요원에게 온갖 수치스러운 검사를 받아야 했거든요. 속옷 안에 뭔가를 숨기는 것 같다며 노골적으로 만져대지를 않나, 아무래도 의심스럽다며 바지를 벗어서 안쪽을 더 봐야겠다고 하지를 않나, 이들은 마치 보물이라도 찾듯 필요 이상으로 구석구석 몸을 훑었죠. 물론 공항의 규정이 그렇다면 따라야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보안요원들은 뜬금없이 손을 잡는다거나 성적인 농담을 건넨다던가 하는 도넘은 행동을 했고, 이에 항의하는 외국인들은 전부 추방조치 시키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국적 하나 때문에 이러한 수치스러움을 견뎌내야 했고 엄청난 울분이 들었습니다. 뭐 공항을 빠져나와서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어요. 이들은 제 외모만 보고도 중동 쪽이나 터키 쪽에서 왔다는 사실을 귀신같이 알아챘고 저를 테러범이라며 비하하거나 거지라며 희롱했거든요. 그런데 그때의 저와 지금의 저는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저는 더 이상 터키인이 아니며 현재는 귀화를 통해 한국 여권을 소지한 한국인이 되었다는 거였는데요. 이 말은 저는 서유럽 국가 어디를 가더라도 수치스러운 검사 없이 무비자로 통과할 수 있다는 뜻이었죠. 한국 여권은 세계 3위권에 달하는 강력한 파워를 가졌거든요. 저는 문득 제 기억 저편에 깔린 막연한 공포심을 깨부숨으로써 자랑스러운 엄마이자 아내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고심 끝에 서유럽 파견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독일에 도착하자마자 위기를 겪게 되죠. 바로 저를 의심스럽다는 듯 유심히 보던 공항 직원이 저를 불러세웠거든요. 이봐요. 당신은 딱 봐도 한국인이 아닌데요. 저를 잠깐 따라오세요. 그러고는 그 직원은 제게 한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가 어디냐는 다소 뜬금없는 질문을 건넸고, 저는 그녀의 질문에 잠깐의 망설임도 없이 서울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아까 전에 사나운 표정을 거두더니 이내 밝은 미소로 저를 반겨주기 시작했는데요. 최근 특정 국가 사람들의 한국 여권 위조 범죄가 많이 일어나서 부득이하게 이러한 절차를 거치게 되었습니다. 한국인이라고 하시니 문제를 일으킬 리는 없겠죠. 그럼 좋은 여행 되세요. 저는 서유럽의 공항 직원이 이렇게나 친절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난생 처음 봤습니다. 이게 바로 선진국 시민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구나 싶었던 저는 한국인으로서 엄청난 자부심이 들기도 했는데요. 한국이라는 나라의 국적은 다른 나라 사람들은 여권을 위조해가면서까지 가지고 싶은 자랑스러운 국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자 저를 받아준 한국에 대한 엄청난 감사한 감정이 들기도 했죠. 뭐, 저는 곧 국적 하나만 바뀌었을 뿐인데 완전히 대우가 달라졌다는 점에 대해 약간의 씁쓸한 기분도 들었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공항을 나온 저는 이내 엄청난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딜 가든 환영받았거든요.
이건 정말 상상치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저는 업무 때문에 한국 회사 측과 의사소통을 해야 하기도 했고 가족들과도 자주 통화를 했는데 제 한국어를 들은 독일인들은 하나같이 제게 관심을 기울여 주더라고요. 혹시 한국에서 오셨어요? 저는 K-팝 팬이라 한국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거든요. 잠깐 시간 되시면 대화라도 나눌 수 있을까요? 제가 터키인으로서 방문했을 때는 그렇게나 독일을 오염시키지 말고 터키로 다시 꺼지라며 욕을 해댔던 독일인들이 제가 한국어를 쓰자마자 친구가 되자며 다가오다니 저는 이러한 완전히 달라진 대우에 매우 당황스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 국가들 어디를 가도 이러한 상황은 계속 이어졌어요. 심지어 제 화장법이나 옷 스타일이 한국식이라서 그런지 이들은 저를 보고 한국 혼혈이냐고 묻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저는 식당을 가서도 한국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서비스 음료를 받는다든지 하는 호의를 받았고 함께 사진을 찍어달라는 요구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유럽 파견을 이어나갈수록 저는 뭔가 신기한 점을 눈치채게 되는데요. 그건 바로 한국에서 살던 제가 서유럽으로 넘어오니 생활 및 인프라 면에서 엄청난 역체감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분명 제가 처음 터키에서 서유럽 국가들에 방문했을 때만 해도 거리에 보이는 수많은 멋진 건물들과 다양한 인프라와 생활 수준을 보고 감탄했던 기억이 생생한데요. 하지만 한국에서 살다가 서유럽에 다시 와보니 마치 선진국에서 후진국에 간 것처럼 엄청나게 불편한 일 투성이었거든요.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낡은 건물과 형편없는 인프라는 더 이상 제게 감탄이라는 감정을 느낄 수조차 없게 했죠. 지하철을 탔을 때만 해도 그렇습니다. 저는 정시에 도착하는 한국의 깨끗한 지하철에 너무나도 익숙해져서 그런지 유럽의 정시라고는 지키는 법이 없고 쓰레기와 오줌 자국이 나뒹구는 더러운 지하철에 도저히 적응할 수가 없었거든요. 심지어 지하철 안에 상주하는 전문 소매치기 조직들을 보면 서유럽이 정말로 선진국이라고 불릴 수 있는지조차 의심스러워지더라고요. 일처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빠는 서유럽에서 일하며 숱한 차별과 조롱을 당했다고 하던데 한국인으로서 파견된 저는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늘 동료들에게 존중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이들의 책임감 없고 느린 일처리는 도저히 적응하기가 힘들더라고요. 한국이었으면 단 몇 시간이면 처리되는 일도 이들은 느린 일처리 속도와 책임 회피 때문에 최소 일주일은 소요됐거든요. 이렇듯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던 서유럽이었지만 진정한 선진국인 한국에 비한다면 모든 면에서 부족했고 저는 이곳에서 지낼수록 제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이 너무나도 자랑스러워질 뿐이었어요. 저는 몇 년간 한국에서 살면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매우 익숙해졌지만 해외로 나오니 새삼 한국이 최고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거든요. 어떻게 한국은 불과 수십 년 만에 최빈국에서 이러한 인류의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걸까요?
저는 이 나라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워주신 증조할아버지께 엄청난 감사함이 드는 한편 제가 전 세계 어디에서나 존경받는 한국인이 될 수 있도록 받아준 한국에도 무한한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한국인들이 언제 어디서나 모범적이고 존경받을 만한 행동을 통해 한국인이라면 어딜 가나 환영받는 이미지를 만들었듯이 저 또한 한국인으로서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이 나라에 평생 동안 보답하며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